안녕하세요. 오늘도 엠에스지식의 그 뉴스레터 정보를 전달드리고자 저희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각자 자기소개 한 번씩 하고 오늘 저는 엠에스지식의 엠에스지 강민수입니다.
네, 오늘도 열심히 내용 설명할 김은희입니다.
저는 학생 역을 맡게 된 이윤신입니다.
<laughs> 네, 선생님 오늘 주제 어떻게 될까요?
오늘 다룰 주제는 이제 아바타, 영화 아바타인데요. 다들 기억나시나요?
어, 제임스 카메론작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천구 년에 개봉해서 사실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는데 <laughs>
최근에 개봉했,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네, 곧 합니다.
아, 아직 안 했구나.
리마스터링이
음,
네, 기억합니다.
개봉하고
왜냐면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영화기도 하고 이게 에스에프 영화 중에서 뭔가 스토리라인이 되게 단조롭다고 생각이 들면서도 굉장히 세계관이 넓어서 예.
음,
이때 이제 아바타가 이제 전 세계 박스 오피스 일 위를 기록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에 리마스터링이 다시 개봉을 하면서 원래는 중간에 엔드게임한테 뺏겼다가 다시 일 위가 됐어요.
음.
아 진짜요?
네. <laughs> 다시 일 위가 <laughs> 아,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합, 잠깐 이게 나 궁금한 게 합산된 거야?
그러니까 중국에서 또
아 앞에 거랑.
아,
개봉을 해갖고 그 많은 인구수가 몰려서 다시 일 위를 탈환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엔드게임이 명작이긴 하지.
<laughs> 아, 근데 사실 엔드게임 안
엔드게임. 음.
어?
봐갖고. <laughs>
엔드게임 안 보셨어요?
아무튼 네, 그죠.
네, 아무튼.
전 세계 박스오피스 일 위였죠. 엔드게임 나오기 전까지.
근데 이제 이 전 세계 박스 오피스 일 위인데 이 아바타가 흥행을 하지 못한 국가가 있습니다.
흥행을 못한 국가가 있다고요?
네, 흥행을 네, 못한 국가가 있어요.
아바타가? 우리나라에서도 천만 넘지 않았나 이거?
넘었어, 넘었어.
아프리카?
<laughs> 중국.
영화관이 없어서?
아니, 굉장히 인구가 많은 수, 많은 국가예요.
중국이요.
인구수가 많, 어, 중국 말고.
중국.
중국 다음?
중국 말고. 그럼 인도죠.
네, 인도에서는 이 아바타가 흥행을 하지 못합니다.
오.
인도에도 영화관이 없나요?
<laughs>
<laughs>
인도 발리우드가 얼마나 발전돼
발리우드 완전 어 발
아, 그 춤추고 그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막.
있는데요. 네, 인도, 인도의 영화, 그렇죠.
아, 그 세월간이 그런 영화.
세계관이 유명하죠.
세얼간이 완전 기가 막힌 영화였지.
음, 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
이건 명작이거든.
음.
진짜 명작.
아니, 그럼 어떤 이유 때문에 인도에서는 흥행을 못했는지.
<laughs> 네. 그 이제 그 이유를 이제 알아보려고 이제 저희가 이제 인도 신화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아 인도 신화랑 아바타랑 연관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 인도 신화랑 인도 신화에서 따온 게 굉장히 많은 게 일단 제목부터 이 아바타라는 제목 자체가 이제 화신이라는 의미의 산스크리트예요.
음.
이 산스크리트는 이제 인도의 언어라고 할 수 있는데 애초에 그렇죠.
음 그죠. 힌두교에서 사용하는 그런
선생님, 저는 벌- 벌써부터 어렵네요.
산스크리트 무시하시고 인도에서 다, 쓰는 단어가 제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인도에서 쓰는 단어가 제목으로 쓰여졌다.
예, 예. 그래서 뭐 진짜 외국에서 개봉한 영화 제목이 한글이다 이런 거랑 비슷한 느낌.
음, 어, 무슨, 무슨 느낌인지 알겠네.
음.
일단 이 아바타라는 제목 자체도 이제 인도 신화에서 따온 그런 게 있고요. 이제 총 세 가지가 이제 인도 신화와 비슷해요. 그래서 사실 의문이었던 게 이제 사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뭔가 요소가 들어갔다? 외국 영화에? 그러면 사실 관심을 갖고 볼 것 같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그죠. 예를 들어서 이제 미국에서 개봉한 단군 신화야.
<laughs> 그렇죠.
음.
우리가 그렇게 관심 가진 영화가 하나 있잖아요. 디워.
음, 디워, 그쵸.
<laughs> 이무기 튀어나오고 여울주 튀어나와가지고 겁나 열심히 봤잖아요.
아리랑 이제 끝, 끝날 때 아리랑 나오고, 그쵸.
네, 원래
네.
음.
그렇게 뭔가 아, 우리나라 게 해외 영화에 들어갔다면 굉장히 관심을 갖고 볼 것 같은데 어, 인도에서는 그러지 않은 게 너무 익숙해요.
아, 아바타의 내용 자체가
약간 예, 지루하게 느껴질 정도로 익숙합니다. 이들에게는.
느낌 있네요.
너무 뻔했다, 약간 요런 느낌인 거죠.
예, 약간 뻔한, 그러니까 새로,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새로웠지만 인도인들에게는 이게 새로운 내용이 아니었던 거죠.
어.
굉장히 지루한 내용이었는데 이제 그 이유가 뭐냐면 이 화신, 이 이제 아바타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이 아바타라는 걸 자체가 이 인도 신의 중요신 세 신이 있어요. 인도 신화에서.
비슈누 신하고 이제 파괴의 신 시바,
네, 네,
네?
시바 신. 어?
네.
지금 욕하신 거 아니죠, 지금?
아니 아니야. 아니, 한 명이 그 이름이 아 그래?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아!
<laughs> 네.
<clears throat> 브라흐마.
네, 맞아요. 그래서 이 브라흐마랑 비슈누랑 이제 시바 신이 있는데 이제 우주를 탄생시킨 신이 브라흐마. 이제 이 우주를 유지하는 신이 비슈누, 그리고 이제 우주를 파괴하는 신이 시바신.
음. 어, 이름이랑 음.
이렇게 세 신이 있어요. 그래서 이 비슈누가 이제 우주를 유지하는 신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시대에 따라서 다른 모습으로 인간 세계에 나타나는. 그래서 네, 그렇죠.
음, 화신으로 등장을 하는구나. 네.
화신으로 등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부캐릭터가 계속 있는 거예요. <laughs> 본인의 부캐릭터로 시대에 따라서 계속 다르게 나타나는 거죠.
음, 그죠. 아바타에서도 그게 나오잖아요. 영화에서도 부캐가 이제 활동을 하잖아요. 인간이 이제 의식 연결해가지고.
그쵸, 그쵸, 그쵸.
어.
그렇죠, 그렇죠.
링크돼 있으면은 이제.
그, 네,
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인도인들한테는 신선함이 좀 떨어졌다.
그렇죠.
음.
우리는 굉장히 그거를 신기하게 어 이게 아바타의 몸인데 인간의 정신이 들어가 있다는 게 신기한 신기한 거잖아요, 저희는. 근데 인도인은 이미 부캐릭터를 갖고 있는 신이 있는데 네, 신이
아, 어, 부캐를 갖고 있는 신이 있는데,
음.
있는데 그게 신기해 보일 리가 없다.
음,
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이 비슈누 신과 비슷하다.
우리 거 따라했네. 약간 이런 느낌.
그렇죠. 약간 그렇게 왜냐면 이 아바타 자체가 인도 신화에서 모티브를 따온 게 많기 때문에.
네. 음, 두 번째 이유는 뭘까요, 그러면?
네, 두 번째는 어 그러면 그 아바타 그 피부색이 어떤 색이었죠?
파란색에 이제 막 호랑이처럼 살짝씩 이렇게 줄무늬 있는, 예.
네, 약간 줄무늬 있고 피부색이 파란색이에요. 근데 이제 이 인도 신화에서 아까 얘기한 시바신 있죠? 네, 시바신의 피부도 파란색입니다.
시바시, 그쵸.
어.
네, 그래서 이 인도 신화에서는 이제 악을 물리치는 신에게는 피부색이 파란색으로 이제 부여를 하는 모습을 보여요.
되게 신성시대는 약간 색깔이네요.
그래서 약간 그러니까 악을 물리치는 색깔이라고 볼 수
악을 물리치는 세-
음.
있는데
람신하고 비슈누신도 파란색 화신이었던 기억이 있는데 신화를 볼 때.
네, 맞아요.
예.
람신도 이제 파란색의 피부를 갖고 있는 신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래서 사실 이 피부색 자체도 사실 저희도 저희는 이제 파란색 피부를 보면 그것조차 신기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들은 익숙하죠.
어.
왜냐면 우리가 믿는 신이 색깔이 파란색이니까.
오.
음.
저는 완전 처음 접한 개념인 게 아바타 영화를 보면서 이게 뭐 인도 신화랑 연관이 있을 거라고 전혀 생각을 못 했는데 이렇게 들어보니까 또 되게 색다른 관점이네요.
또 네, 하나가 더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 있을까요 또?
<laughs> 하나가 더 있어요.
꽤 많네요 이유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네요.
어.
많죠. 많이, 그러니까 모티브를 진짜 많이 따온 거죠. 거기에 그 아바타 혹시 엄청 큰 나무 기억나시나요? 그 막,
어, 그 막 무슨 막,
세계수.
네, 그런 느낌의 나무가
어, 그 막,
네.
등장을 해요.
음,
그래서 그 거기서도 이제 생명의 나무 약간 그렇게 해서 등장을 하는데 이 인도 신화에도 이제 이 베다 경전에 적혀 있습니다. 이 벵갈 고무나무가 굉장히 유명해요.
베다 경전에 벵갈 고무나무가 아바타에 나오는 세계수랑 비슷하다.
네.
아, 생명의 나무.
네, 생명의 나무랑 비슷한 게 지금도 그 인도인이 인도인들이 이제 그 벵갈 고무나무 앞에서 이제 아이를 낳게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아, 어.
어.
아, 진짜 있는 나무예요, 그게?
네, 진짜.
인도에 진짜 있는 나무?
네, 네.
아,
오.
있다던데요?
어쩐지 그 그런 장면에서 그 나무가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어떤 장면에서?
영화에서 이제 그 사랑에 빠진 장면에서 영, 그 제가 분명히 기억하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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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그랬나?
그 나무 사이를 왔다 갔다
그,
<laughs>
하면서
이 편에서 등장할 그들의
아,
그죠, 그죠. 그, 그 주인공과 그 여- 여자친구가 나무 사이에서 막 이러다가
아이가 탄생하는, 어,
막 그 나무 사이 막 날라, 날라다니는 거.
사랑에 빠진, 예, 맞아요, 맞아요.
어,
아무튼 거기서도 엄청 큰 그런 생명수, 세계수 같은 그런 나무가 등장하는데 그것도 사실 인도의 그런 경전에서 모티브를 따온 것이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근데 사실 내용의 전체잖아요.
음,
이 아바타의 좀 주요 내용을 담당하고 좀 주요로 외관 같은 모습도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보이니까 인도인들에게는 전혀 새로울 게 없다.
음.
어,
이 아바타의 내용이.
아, 스토리 자체가 이제 신박하지 못했군요. 저희가 느끼는 거랑 다르게. 결국 아바타는 힌두교 때문에 망했다.
그쵸.
아,
인도에서.
인도인들에게는.
정리를 하자면.
어, 한 줄 요약 끝내줬다.
어.
그지?
그럼 아바타 투도 인도,
인도에서 망할.
흥행할까?
왜냐면 one이 워낙 히트를 쳤으니까 기대, 기대치라는 게 있잖아. 보고, 나 보고 싶다는.
아니지, 인도에서 워낙 히트를 못 쳤으니까 <laughs> 기대치가 없겠지.
음,
아, 근데 뭔가 전편보다 잘 될 수 있나? <laughs> 아이고 뭐.
워낙 잘 됐으니까.
저희 준비한 컨텐츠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좋아요. 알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oly moly, he got one.